봄바람을 가르며 힘차게 공원을 누비는 자전거 두 대. 라이딩 실력으로 이 근방에서는 꽤나 유명한 콤비다. 그러나 자전거에서 내리는 순간 이들의 진가는 더욱 빛난다. 헬멧 속에 감춰졌던 은발에 누구나 한 번쯤 시선을 주기 때문이다. 언뜻 보기에도 적지 않아 보이는 나이.
아니,
75이에요.
옆에 있는 분은 누구예요?
같이 있는 사람.
아들이에요?
아니, 아들 아니야.
이게 같이 사는 어르신이에요. 그냥 부모같이 모시고 살아요. 아버님 같이.
타이틀 자막 둘이 합해 169살.
남한산성 남문길을 품고 있는 경기도 성남. 두 노인이 산다.
산책로 계단.
응? 옛날에 아주 이쁘게 폈어.
경동 할아버지는 개나리 꽃그늘 아래 앉으니 장난기가 발동한 모양이다.
할아버지, 이 개나리 꽃이
꽃 한 송이를 꺾어 완순 할아버지에게 들이댄다.
이러 할아버지 이렇게 귀에다 꽂을 적에는 이 시간밖에 없고 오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당신 애이냐? 기집이야. 그러니까 꼭 귀에다 꽃을 꽂아주는 사람 누가 있어?
나오면 이렇게 좋잖아, 시원하고. 그래서 이제 요게 벌어지면서 꽃이 나온다.
평소 같으면 불호령이 떨어졌을 텐데 완순 할아버지가 맞장구를 쳐준다.
꽃이 앞으로 이렇게 나오게.
미우나 고우나 가족 아니던가.
그냥 가다가 못 죽잖아. 이쁘긴 다 찌그러진 게 뭐 이뻐. <laughs>
아니, 그래도요, 속으로는 밉지 않고 좋으니까, 다른 사람 같지 않으니까 이렇게 같이 여태 몇십 년을 살지, 만약에 이 할아버지 나하고 아주 전혀 안 되게 되면 벌써 헤어졌지. 벌써 간던 거지. 헤어질 수 없는 무슨 사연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 정과 우정과 노인의 부모같이 사랑해요.
부모 자식도 아니면서 부모 자식처럼 30년을 함께 산 두 노인의 사연이 담긴 집이 있다.
다세대 주택 방안.
아침부터 방 안이 들썩들썩 완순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방송이 하는 날이다.
침 놓는 사람이
아니래.
조경동 할아버지 75세.
다
침 놓는 사람이 어?
아니래니까 연기자래, 연기자 배우. 아, 못 알아들으시니까 저게 못 알아들어요. 저 소리고 뭐. 그래도 자세한 걸 귀가 어떻고 뭐 어떻고 열심히 저렇게 나같이 보질 않고 그냥 대강 이렇게 그냥 저 화면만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저 귀 안 들려서. 그래서 저거 뭔지 모르세요. 뭐. <laughs> 저렇게 했어요.
완순 할아버지에게 경동 할아버지는 세상을 보여주는 창이다.
오늘은 텔레비전을 보느라 좀 늦어졌지만 두 노인이 아침이면 빼놓지 않고 반드시 하는 일이 있다. 집안 청소다. 두 사람은 각자 생활이 따로 있고 취향도 다르지만 청소에 대해서만은 이견이 없다.
참 깨끗하고 이렇게 하면 사람도 좋고 자기도 좋고 다른 사람도 다 좋지. 지저분한 것도 무척 좋지. 서로 이렇게 불편하지 않게 자기 할 일이 이렇게 닦기도 하고 또 청소도 하고 그러지 이렇게.
아흔 중반. 완순 할아버지는 텔레비전 소리를 못 들을 만큼 늙었지만 깔끔한 성격만은 늙지도 않는다.
깨끗한데 또 닦으세요.
그냥 이게 여기서 보면 지저분하지 않은 것 같은데 거기 앉아서 보면 지저분해요.
자리까지 바꿔 앉아가며 광을 내는 것으로 청소는 마무리. 방 곳곳에서도 주인의 성격이 고스란히 묻어난다. 열 맞춰 자리 잡은 물건들은 말 그대로 거기가 제자리, 절대 벗어나지 않는다.
왜 이렇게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이완순 할아버지 94세.
아침에 그냥 급하게 나가려면 그냥 어디 뭐 있는 걸 알아야지. 그냥 베개끔 걸어놓은 거야. 이거 혼자 사니까 눈만 뜨면은 하는 거 없이 밤낮 바빠. 또 바쁘지 않으면 집안이 그냥 지저분하고.
청소도 정리도 몸에 밴 습관이다. 철들고부터 멋쟁이 소리를 들을 만큼 패션에도 일가견이 있는 할아버지. 갖춰 입지 않으면 외출도 없다.
어디 나간다잖아요.
옷차림 챙기는 건 경동 할아버지도 마찬가지. 장갑에 빠져나온 실밥 하나까지 신경을 쓰는 그는 외모에 대해선 나름의 지론이 있다.
조경동 할아버지 75세.
나이 먹을수록 더 깨끗해야 돼. <laughs> 나이 젊었을 때는 그냥 작업복 입어도 그냥 괜찮은데 나이 먹으면 아주 추접하고 나쁘게 보여. 이게 신발 좀 봐, 이렇게 많아 신발이.
무슨 신발이 이렇게 많아요?
여기서부터 그건 내 거고 요 할아버지가 이 쪽 양쪽이 신발이 퍽 많다니까. 근데 저 안에도 더 많아 신발 저 할아버지가. 욕심 있어서 자기 마음에 있으면 그냥 이것저것 사다 놔도 신발 무척 많아. 나도 그렇고 20킬로가 넘어 할아버지. 장날이면 가끔 와요 이게. 뭐 필요한 게 있으면 사고요.
잠시 시장 물건들에 정신을 빼앗긴 완순 할아버지.
완순 할아버지가 당황스러운 얼굴로 걸음을 멈춘다.
그런데 아까부터 뭔가 좀 이상하다.
아니, 뭐로 가나?
성남에서 평생 살고 모란시장도 한두 번 와본 것이 아니건만 일행이 안 보이는 순간 주위가 낯설어진다.
이 사람이 이렇게 싱거워 그래.
할아버지가 휴대전화로 전화를 걸려 한다.
골고루 마음에 안 들어. 아이. 이게 배터리가 다 됐네. 배터리 받아가지고 이러네.
얼마나 두리번거렸을까.
저기 오네.
경동 할아버지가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나타난다.
왜 사람이 싱거워 그렇게? 어이.
조경동 할아버지 75세.
할아버지가 그 나오면 가지도 못하고 여기 잘 알지도 못하고 그래요. 그래서 잊어버리면 집에도 가기 망하고 그러니까 서로 찾고 그러죠.
요즘 완순 할아버지의 최대 관심사는 강아지다. 사고 싶어 여러 번 시도했으나 생각만큼 쉽진 않다.
개 하나 사가지고.
안 된다니까. 여기 딸이 이러면 큰일 난다 그러잖아. 개 털 빠지고 똥 싸고 뭐 어떡해 딸이 아들.
이완순 할아버지 94세.
가지 사라는데 이 사람이 못 사게 하잖아요. 애나 한 마리 사, 개.
왜 개 사면 또 개 똥 싸고 털 빠지고 안 된대잖아 딸이.
남 사는 건 못 사게 하고.
불평은 했지만 사실 막상 키우려면 쉬운 일은 아닐 것 같다.
할아버지네 집.
할아버지가 집안 구석구석을 뒤지는 중이다. 아마 제자리에 있어야 할 것이 또 안 보이는 모양이다.
여기 사진이 저 뒤로 백했는데, 꺼내려니까 뭐, 어디로 간지 없네.
사진 찍기 좋아하는 완순 할아버지 방엔 여기저기 사진이 걸려있다. 지금 찾는 사진은 그중에서도 특히 아끼는 것이다. 세월의 흔적이 묻어있는 사진, 젊은 날에 그가 있다. 그리고 그 옆에 나란히 있는 여인.
이거 집사람이야. 이것도 집사람이고.
20간 넘어 결혼해 5남매를 낳고 길러 출가시켰다. 아내는 30년 전에 먼저 세상을 떴지만 그에겐 여전히 곁에 함께 있는 집사람이다.
할머니 안 보고 싶으세요?
왜 안 보고 싶어? 보고 싶지.
아내가 떠난 뒤 할아버지의 유일한 벗은 술뿐이었다. 걱정하는 자식들에겐 괜찮다 했지만 그는 매일이 괴로웠다. 그렇게 3년을 보내고 새 친구를 만났다.
이완순 할아버지 94세.
아침에 그냥 찌개나 끓여서 먹고 하려고 그랬는데, 가게 나가려고 그러는데, 마침 이가 물건을 싣고 집 앞에 왔더라고. 와가지고 막 떠들더라고. 뭐 감자 담아내기 뭐 떠들더라고. 할머니가 나오지 왜 할아버지가 나왔냐고 그러잖아.
할머니가 없으니까 내가 나왔다 그러니까 이제 나 혼자 사는 줄 알고 나하고 같이 다닐 생각으로 우리 집 올랐다가 그 이튿날 장사 나가다 찾아왔더라고.
조경동 할아버지 75세.
그 당시 나 혼자 댕기기가 심심하고 또 나 혼자 댕기면 힘들고 또 노인네가 혼자 이렇게 사시는 게 좀 적적하고 외롭고 망하고 또 내가 마음이 모질지 못하니까 아버님 같고 부모 같으니까 그냥 혼자 그 술 자시는 것보다 나으니까 나가서 돌아다니자고 그랬지.
함께 장사를 다니다 보니 한 집에서 사는 게 편할 것 같았다. 각자의 가족들도 이들 생각에 찬성을 했다.
근데 이제 나는 같이 있는 거는 뭐 상관없는데 내가 남의 가정되는 사람하고 이렇게 오래 있어도 아주머니 생각은 아무렇지도 않으냐고 그러고 아주머니한테 물었어요. 그러니까 아유 어떠냐고 괜찮다고.
86평에 공장을 했어요. 스텐 공장 밥그릇 만드는 걸. 그래서 그 내가 무지무지하게 거지보다 더 어렵게 살았어요. 구하로다. 근데 거기서 공장을 하는데 나 주변 사람이 날 보러 보증을 서달라고 보증을 서준 거예요. 내가 100사람, 100사람 거짓 뻔해도 한 열 서너 사람은 보증을 서서 집이 넘어가는 거예요. 내 집이. 그런 걸 당신이 그걸 나한테 말하고 보증을 서줬으면 당신은 미워하지 않지만 이게 네 집이고 너 혼자 했느냐. 지금 네 맘대로 해서 네가 도장을 찍어줬냐. 그래가지고 그 안 식구 그 아들하고 자기 앞으로 해놓고 그 부도난 거 빚을 걸머지고 집 넘어갈 걸 돈을 처갓집에서 막아서 다 해결을 한 거예요. 한두 번, 세 번도 아니고. 그래서 날 완전히 사람을 취급을 안 해요.
아내를 잃은 사람과 아내에게 버림받은 사람. 이렇게 두 사람은 30년 지기 친구이자 힘이 되는 가족이 되었다.